22년도 많은 분들 오시길 원합니다. 우리 교회, 우리 청년들 와서 힘껏 화이팅하면서 올해 힘내주시길 바랍니다.
태백에 오셔서 봉사해 주시고 청년들이 많이 오세요. 안양제일교회 청년들 우리 한성에 꼭 오세요. 태백에 좀 많이 오시기를 바랍니다.
여름에 안양제일교회에서 오셔서 이 지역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 한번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우리 달정교회 오셔서 선교하시고 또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달정교회로 오세요. 사랑합니다.
원합니다. 이 지역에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, 또 예수 안 믿으시는 분들, 또 마음에 고통당해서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 생각하시면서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전하는 그런 한 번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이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. 작년에 와줬던 분들 또 좀 왔으면 좋겠다. 또 이렇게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많이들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